자연의 향기는 꽃이 퍼뜨리고 인간의 향기는 문화가 채운다고 합니다. 오늘 야소의 당신이 궁금합니다. 북구의 문화의 향기를 퍼뜨리고 있는 이태현 행복북구문화재단 대표를 만나러 왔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으로 43만 북구 주민의 삶의 질과 행복 그리고 문화 향유의 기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이태현 대표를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저랑 한번 가시죠. 저희 2층에 있다고 합니다. 자, 이태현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집무실이 소담하게 좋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일하는 공간, 그래서 필요 없는 공간은 다 생략하고 이렇게 실무적으로 꾸몄습니다.
예. 예.
네,
아, 예. 오늘 이 코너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알기로 그 미술 교사에서 그 대구 또 현대미술을 대표하는 화가로 또 맹활약하시다가 그 대구 현대미술가 협회장도 하시고 대구문화재단 사무처장을 거쳐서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래도 나 이런 사람이야 한번 본인 소개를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우리 야수께서 소개했듯이 저는 이제 사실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미술을 입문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그 예총회장을 역임하신 문곤 선생님이 젊을 때 조만한 그 삼덕동 적산가옥 2층에서 <laughs> 그림을 입문했는데 벌써 세월이 <laughs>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작가로서 삶을 일찍 시작했다고 봐야 되는데요. 근데 졸업하고 그 당시 그 원화여고 대학을 졸업하고 원화여고 교장 선생님께서 당신 그림만 그리고 못 사니까 <laughs> 학교 교사로 한번 들어올 생각이 없느냐.
예. 아,
그래서 그 당시에는 와닿지는 않았지만은 이영창 그 창립자, 원화여고 창립자의 아들이신 이용 선생님의 권유로 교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지금 이 자리가 있었을까? 왜냐하면은 내가 그림을 계속 할 수 있는 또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게 직업이 있었고, 또 작가로서 작업을 놓지 않을 수 않게 또 경제적인 도움을 주셨고, 그래서 제가 어릴 때부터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 우리 작가로서 산다는 게 얼마나 뭘 우리가 사회적으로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한 게 이제 문화행정 쪽으로 발을 들여놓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아, 예. 그럼 반세기가 넘었네요.
그렇습니다.
와, 여기 오신 지도 이제 5년째인데요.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이런 일들이 참 보람이 있었고 자부심이 있다고 생각되는 성과 한 세 가지 정도만.
뭐 성과라기보다는 이제 출범하는 재단에 제가 왔기 때문에 우선 해야 될 일이 이제 기초를 튼튼히 하자.
예.
주축들을 제대로 놔야 된다. 출범을 하면서 기초는 이제 제대로 뭐 반석을 만들어 놓지 않았나라는 자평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우리 직원들이 역량이 많이 올라왔고, 또 뭐 대외적인 그 문광부에서 장관상이라든가 시상도 많이 받았고, 그게 이제 첫 번째 성과라고 보면 되고, 그다음 지역문화 그 문화 지표를 얼마 전에 이제 문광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북구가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올 것 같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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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 지자체 중에서 탑10 안에.
예. 예, top 10 안에 들어갔다는 게 소문났습니까?
아, 저는 대충 찍어 얘기했습니다.
<laughs> 과거에 대구에서 가장 문화로 좀 열악한 동네가 뭐 북구가 아니냐.
예.
2020년 그 지표조사 결과로 보면은 지자체 중에 구 중에는 전국 2위고 전국 지자체 중에는 9위로 이제 발표가 났습니다.
예. 아, 구군 합치면은, 예.
그래서 이 지표조사는 뭐 내용을 뭘로 그러면 조사를 하느냐 들여다보면은 첫째 정책, 그 다음에 자원, 그 다음에 문화활동, 문화향유.
예. 예.
그래서 이 북구 지역의 예술가들이 얼마나 있고 또 주민들의 문화향유를 얼마나 하느냐, 그 다음에 구정책, 그 다음에 문화재단의 정책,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제 지표상으로 이제 노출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북구 국민들이 많은 자긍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예.
그 구청에서도 그동안 노력한 결과니까 문화로 꽃을 피우자는 그런 바람이 이제 이루어졌다, <laughs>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예.
문화거리 조성, 뭐 이태원 문학관을 비롯한 이태원 이제 로드를 만들어, 문학 로드도 만들어 가지고 작년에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청문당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예. 천문당.
청문당.
아, 그 처음 들어봤네요.
지금 그 대학, 경북대학 북문 앞에 조그만 원룸을 이용해서 이제 문화공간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청년들과 시민들과 소통하는 커뮤니티 공간을 만들었는데, 지금 이런 작은 문화 공간들을 지금 확산하는 게 앞으로의 그 문화 향유 트렌드를 맞춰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문화인, 예, 그래도 5년 동안 또 많은 일들을 또 반석 위에 올려놓고, 예, 그 주춧돌을 잘 마련한 것 같아서 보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고요. 힘든 부분이 적지 않았을 텐데 불만이 좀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부분도 한번 토로해 주시죠.
기초문화재단들이 사실은 가장 국민들과 스킨십이 가장 강한 사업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 그런 기관으로서 이제 문화기관으로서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는 과거에 시설을 운영하던 예산 플러스 그다음에 국민들을 위한 문화 행정을 뒷받침할 수 있는 예산이 플러스 돼야 되는데, 이게 아직 지금 확실하게 지금 예산이 확 증폭이 되지 않다 보니까 조금 우리가 사업하는 좀 부족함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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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뭐 이게 이 대표님을 도와줄 분들이 뭐 배광식 뭐 북구청장이나 그 또 뭐 북갑의 양금희 의원이나 뭐 북을의 그 김성수 의원들이 좀 예산 확보나 그 국민 행복을 위해서 문화 복지를 위해서 좀 협조가 잘 됩니까?
네, 그렇죠. 예.
이거 좀 예.
그렇죠. 지금 배광식 청장 같은 경우는 지금 대구시에서 문화 행정적으로 굉장히 많은 행정의 달인이다, 이렇게 다들 그렇게 인정하시는 분이고, 사실 제가 북구에 와서 일을 해보니까 지금 팔길이 원칙을 가장 잘 지키는 청장님이 아니실까.
예.
이 문화는 지원은 하되 간섭을 하지 않는다는 그런 원칙이 있어요.
아. 아, 예.
그래서 구에서 구책이 있지만은 전폭적으로 문화재단을 만들어서 지금 북구 문화에 대해서 문화재단이 책임지고 운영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신,
이 대표님의 실력과 믿기 때문에.
그거는 아니시고 <laughs> 단 문화예산을 조금 더 올리셔야 될 것 같다.
<laughs> 아, 예.
<laughs> 그래서 다른 구하고 확실히 차별나는 또 우리 그 구의 그 규모에 맞는 그런 문화정책을 좀 더 펼쳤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예.
두 의원님들한테는 지금 가장 그 지자체에서 우리가 바라는 게 문화 분권하고 문화 자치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 구나 지금 자치, 문화 자치가 이루음으로 해서 문화 독립이나 자율적인 문화 행정을 할 수 있는 이 법안을 만들어 주셔야지, 이거는 뭐 예산을 좀 더 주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저희들이 바라고 있는 바람이니까, 지금 상임위에 있는 김성수 의원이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만은 우리가 문화재단이 앞으로 시민들에게, 국민들에게 더 나은 질, 양질의 문화 향유 기회를 주기 위해서는 법적으로 자치적으로 뭔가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어 주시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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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양청장님 영상 보고 계시죠? 예, 예산 부분 지금 잘하고 계신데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고, 행정을 위한 문화는 공허하다. 예, 평소 이렇게 생활 문화 중요성을 강조하셨는데 그 철학과 소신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희들은 이제 프로 작가로서의 이제 문화예술을 해왔지만은 지금 이제 내가 행정을 하면서 이 사회의 모든 우리 삶이 생활문화 예술로 함축을 하면 생활문화라 그러면 너무 광범위하고, 생활 문화로 함축하면은 이 삶의 질을 우리가 좀 높여야 된다.
예. 예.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제 공감하고 또 감동을 받고 이 감성적인 것을 키워주지 않으면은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도 되고 또 개인적으로 봐서도 우리가 뭐 몸이 육체적인 건강보다 요즘은 이제 정신적인 건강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현대에.
예. 예.
그래서 요즘 늘 뭐 양극화다, 뭐 젠더 갈등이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사회적인 부조화 이런 것들을 생활문화예술을 통해서 우리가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 활동을 우리가 조금 더 확대해야 된다는 게 제 소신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사는 동네에 가서 그분들에게 어떤 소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제 우리 직원들이 직접 가서 그림도 그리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또 여기 와서 또 연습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 연습 공간도 제공하고.
예. 참여형 프로그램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 생각은 우리 센터를 문화 놀이터를 만들자.
예. 예.
그냥 예술가들이 와서 무대에서 공연하면은 와서 관람하고 박수치는 공간이 아니고 우리 일반 시민들이 주체가 되는 공간.
예.
그래서 우리가 왜 옛날에 우리 마당에 평상을 펴놓으면은 동네 사람들이 모여가 뭐 할아버지 이야기도 듣고 애들은 공기놀이도 하고 뭐 잔치가 있으면 뭐 거기가 밥상이 되기도 하고 하듯이 문화 평상을 우리 이제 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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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북구의 동네 동네마다 문화 평상을 펴고 문화 놀이터를 많이 만드는 게 저희들 목적이고, 또 동네 자치센터, 행정자치센터를 빈 공간을 이용해서 문화 공간을 좀 확대하는 게 어떻겠느냐.
예. 예.
이게 확대될 때 문화 평상을 많이 펴므로 해서 우리가 문화생활을 또 확대하는 그런 사업이 좀 번창하지 않을까.
예.
이게 지금 저희들이 이제 여기서 제한된 공간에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지형적으로 북구 전체가 동네마다 문화 놀이터가 생긴다면은 아마 북구가 앞으로 문화 도시로서의 어떤 확장성이 더 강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그 대구시 문화행정도 두루 경험하시고 지금 이제 기초자치단체 문화재단 대표를 역임하고 계신데 그 문화도시 대구를 위해서 또 이게 참 이거는 것들은 좀 잘한다는 칭찬도 해주시고 대구의 어떤 그 문화의 어떤 나가야 될 방향을 한번 좀 지적해 주시죠.
근대 미술, 뭐 문학, 뭐 무용, 연극을 이야기할 때 대구를 빼고는 한국의 문화사가 정리가 안 될 정도로 대구 중요한 그런
예.
역할을 해왔는데, 지금 대구가 이제 행정적으로 이제 공연문화 도시를 지향하면서 지금 많은 성과도 냈죠.
예.
딤프라든가 오페라 축제라든가, 그래서 이제 문화 인프라도 막 뭐 다른 데 없는 오페라 하우스도 생기고, 근데 콘서트 하우스도 생기고, 그래서 너무 공연 쪽의 인프라나 이게 이제 예산이 집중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시각 쪽의 예산이 조금 약하다.
예. 예. 예.
지금 없는 게 있어요.
예.
뭐가 없나 하면은 시립박물관이요.
아, 대구 시립박물관.
시립박물관은 대구의 역사와 대구의 뿌리를 지금 어린 우리 학생들한테도 또 외국에서 오는 외국인들에게 대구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알게 해주는 가장 기초적인 공간이고 꼭 필요한 공간인데 그게 지금 없다는 게 좀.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게 뭐 간송미술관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시가 추진하고 있는 정책 중에 문화 인프라 중에 기초 단위의 어떤 그 문화 정책은 좀 균형 발전이 뭐 북구가 잘 되고 뭐 수성구가 잘 되고 아니고 모든 구가 균형 발전해야만 대구의 문화가 어떤 대구 문화의 어떤 그 균형 발전이 대구의 앞으로의 어떤 그 정책의 방향이 아닌가, 이래야 된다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까지 잘해왔던 거는 그대로 지속하고, 근데 너무 관주도적인 행정은 이거는 좀 지양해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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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미술관도 뭐 북구가 처음으로 이렇게 또 치고 나가면 좀 자극이 될 것 같네요, 그죠?
그렇죠. 제 바람입니다.
예.
<laughs>
요즘 북구 문화재단도 지금 이제 5년째 이렇게 자리를 잡고 많은 일들을 성과를 이루어 오셨는데 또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직원들에게도 이 고맙다는 말과 이런 점은 좀 마음에 새기라고 이렇게 또 교사를 하셨으니까 <laughs> 예, 당부의 말씀도 한번 해주시죠.
그렇죠. 지금 뭐 우리가 재단이 출범하면서 다른 재단에서는 하지 않는 조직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본부 체제입니다.
예.
그래서 어울아트센터는 관장이 운영하는 게 아니고 문화사업 본부장이 운영을 하고 있고, 도서관도 뭐 구수산 도서관, 태전 대연 도서관, 그 다음에 작은 도서관이 8개가 있는데, 뭐 수성구나 이런 데 범어 도서관장, 뭐 아트피아 관장 이런 직함을 갖고 있는데, 우리는 본부장 체제로 지금 운영하다 보니까 장점은 재단의 운영 방침이라든가 그다음 비전이라든가 이걸 같이 의논하고 방향성을 같이 가지고 갈 수 있고 그다음 좀 더 체계적인 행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직원들이 사실은 이 별난 대표를 만나 가지고 뭐 정신없이 5년을 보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성과나 결과로 보면은 지금 북구가 대구에 있는 문화재단의 어떤 그 롤 모델을 만들자는 게 저의 어떤 생각이고, 그래서 다른 재단에서 하지 않는 일을 우리가 함으로 해서 다른 재단의 벤치마킹하고 같이 동반 성장하는 그런 모델을 우리가 만들자는 게 제 어떤 직원들한테 요구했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예산이 부족하면 공모를 해서라도 예산을 만들어서 주민들한테 향유 기회를 더 주자.
예.
그럼 직원들의 일이 2배나 늘어납니다. 그렇지만 그걸 감수하고 지금까지 잘 해왔고, 그래서 이러한 그 결과들이 그 바탕으로 앞으로 이제 우리 직원들이 그 결과에 대해서 서로 고생했지만 보람을 느낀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직원들한테 늘 하는 소리가 대구는 칼라풀 대구다.
예.
우리 재단의 그 사업들도 칼라풀 대구만큼 뭐 가지수가 많은데 이 디테일이 부족하면 안 된다.
예.
이 디테일이 없으면은 이 퀄리티가 없어진다. 가지수만 늘리지 말고 디테일을 주자.
예.
그래서 양질의 기획.
예.
그러기 위해서는 각자가 프로페셔널한 기획력이라든가 역량 없이는 안 된다는 게 제 주문이고, 또 문화행정에 일하는 분들이 다 그런 생각을 갖지 않으면은 오롯이 시민들이 그것을 누리지 못한다.
예. 예.
그래서 우리 극장들이 전체적으로 비싼 그 개런티를 주는 뭐 세계적인 아티스트를 모시고 와서 공연하는 거, 그것보다는 지역 예술인들을 빛나게 만드는 기획자들이 되자.
예.
그게 이제 제가 늘 주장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책임감과 사명감으로 똘똘 뭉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문화재단 대표가 아니라 이게 인간 이태현의 그 향후 버킷리스트도 궁금합니다.
내 개인의 일보다는 우리 사회에 뭔가 공헌할 수 있는, 또 내가 바라는 문화 환경, 문화 지형을 한번 만들어 보자는 그런 이상적인 생각 이런 걸 가지고 뭐 문화행정을 지금 해왔다면은 이제 앞으로 뭐 내가 돌아갈 길은 내 화실이다.
예. 예.
가창에 그 <laughs> 먼지가 쌓여있는 작업실에 가서 먼지를 털고 또 내 본연의 이제 그동안 못한 작업을 뭐 그동안 사실은 작업을 하는 사람이 행정을 한다.
아, 돌아갈 곳이 있네요. 예. 아, 어,
이거 사실 다들 뭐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왜 응? 행정을 하느냐 이런 질문들을 하는데 사실 문화행정도 사실 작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품을 만들듯이 행정을 하지 않으면은 아까 말한 디테일이 떨어진다. 응?
예,
질감이 없어지면 이거는 뭐 죽은 작품이나 마찬가지듯이, 그래서 지금까지 느꼈던 어떤 그 작업실에서의 공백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시간이었다라는 걸 이제 작업을 통해서 또 한번 보여드려야죠.
예, 예.
<laughs>
또 뭐, 자, 오늘 야수의 당신이 궁금합니다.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북구 주민들 또 문화 향유의 욕구가 많이 높아진 것 같은데 북구 주민들을 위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북구 주민들이 지금 문화재단이 생긴 이후에 어떤 삶의 문화의 향기가 젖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봄이 이제 곧 도래하면은 저희들 봄과 함께 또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주민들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간들을 주민들이 더 아름답고 향기 나는 그런 공간으로 같이 꾸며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코로나가 어렵지만은 즐거운 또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우리 문화행사에 같이 동참해 주시고 기쁨과 행복과 또 여러 가지 아름다움을 같이 누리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신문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TV 매일신문 시청자 여러분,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again.